우리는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사람들은 답을 찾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점과 운세, 타로와 무속이 우리 삶 가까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에게도 이런 흔들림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점은 빠릅니다. 지금 당장 답을 주고 불안을 즉시 덮어줍니다. 말로는 재미로 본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중요한 결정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성도들이 무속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회를 다니지만 불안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은 들었지만 어떻게 맡기는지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마음을 털어놓을 공동체를 잃었고 기도의 능력도 점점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느리고 답답해 보이고 점은 빠르고 명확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불안함으로 점집을 찾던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묻지 말고 나에게 오라. 점은 미래를 맞히려 하지만 기도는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점은 우리의 말을 듣는 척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들으십니다. 눈물과 탄식과 신음까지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회는 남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나를 위한 자리입니다. 무속이 아니라 기도로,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로 돌아오십시오. 무릎 꿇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만나리라.